안녕하세요 여러분! 오늘은 6월 9일 현재 구독자 93,262명 곧 10만인데 감사합니다! 진짜 감사합니다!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번에 제가 할 다이어트는 무엇이냐 10일 동안 물만 먹고 10kg 빼기!
황룡갑.
자 그러면 시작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 다이어트 시작! 아, 아 이제 2일차가 어?
야, 혜성아. 형들 진짜 맛있는 돈가스 먹으러 갈 거거든.
응. 나 다이어트 중이라니까.
그래? 내가 알기로는 진짜 맛있는 물도 파는데 맞지?
산에서 나오는 탄산수.
어.
말도 안 되는.
왜?
어? 야 진짜 있어.
산에서 탄산수가 어떻게 나와?
너 천연사이다 몰라?
아니 너 천사도 안 그게 원재 원래 재료가 초정수라는 초정수 한번 검색해봐. 빅파이는 왜 검색했어?
아 빅파이 먹고 싶어가지고.
아 그래?
어.
빅파이를?
아 빅파이. 잘못 봤나 보다.
빅파 빅파이 1이었어.
아니야 빅파이야. 잘못 봤어요.
다시 볼래?
좋아 좋아.
세상에 모든 영상이 있다는 그곳.
어 리얼.
아 근데 돈가스를 먹는 거 보고 싶긴 해.
괜찮네.
그래 그럼 돈가스 먹으러 가자. 너 너 물 마셔.
돈까스 먹으러 가자.
어딘데 여기 뭐 이 근방이야?
아 아니 서울에.
응?
아 너 할 거 없잖아 어차피.
오랜만에 홍대 가가지고 쇼핑도 한번 하자.
오케이 좋다 좋다.
아 오랜만에 서울 오니까 좋네.
다 왔어.
여기라고? 어 좀 비쌀 것 같은데?
아 비싸도 먹는 거지. 여기다.
네.
네.
네? 아 나봐 알았어 잠깐만 나 나 개새끼 나한테 뭔 소리 하려 그래? 아 나봐 아 잠깐만 일단 아 뭔데 이게?
어. 너 기억 안 나?
아 진짜 아니잖아.
너가 엘레
아 설마 나 반지 아 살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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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어 다 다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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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가.
아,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나 괜찮아. 아나 안 돼. 아, 근데 왜 그래?
왜 그래? 돈까스 먹으러 온 거야.
잠깐만 일단 얘기 얘기 하자. 아, 씨.
아니 왜? 니- 너도 계- 생각하고 있었다며.
아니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는 몰랐지 나도. 아니 이렇게 갑작스럽게 하면.
아 그냥 돈까스 먹는 거야. 미친놈이네 이거 어디 도망가려고 했어. 도망가려고 했어.
형이 잡진 않을게. 남자가 되는 길이니까. 너 여기서 자면 너 겁쟁이야.
야, 너
아 잠깐만. 아, 아, 저 안 잡는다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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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잡.
새끼 어디 도망가 개같은 새끼야.
아 잠깐만 안 잡는다고. 아니 안 잡는다며! 안 한다고! 아 필요 없다고 나는. 아 필요 없다고. 아 필요 없다고.
예약 다 해놨어.
이건 뭔데?
혜성아 근데
이거 이렇게 된 거 나도 컨텐츠 뽑아야 될 거 아니야.
아니 아까 야, 화- 야 진짜 하기 싫어?
어.
아, 안 돼.
얘가 작아요.
아니야.
그래서
작다는 걸 왜 본인이 판단하고 있어요? 왜?
아 제가 봤습니다.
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한번 오늘 판단해 주시면 안 되나요?
아 저는 저는 바로 예 가능한데 예, 전 잔치기도 가능하고
어, 바로 이게 약간 잔치이 되는가 보네.
나도 돼. 길이 연장 가능한 건가요?
아니 그러니까 아까 말했잖아 길이 연장이라는 게 아까 그렇게 눌려 있는데 눌려
너 왜 이렇게 길이 현장에 집착을 해 선생님
아니 여기 여기
있는데 올라가 있으니까
힘들게
아 여기 있길래 길이 연장.
아 저거는 수술을 하는 거고.
너 왜 자꾸 저거를 저거에 왜 이렇게 너 집착해 너 자신 있다며 선생님 한번 확인해 주세요
한번 확인해봐 일단 손가락 박아야지.
아 누워봐요 진짜. 그 1등이 제일 큰 사람이고 100등이 꼴등이라고 보면 내가 봤을 때는 한 50 한 2, 3등 정도 중간 정도인데 약간
아 괜찮네. 나 대한민국 평균 맞잖아 그럼.
그치 그냥 그러니까 아니 내 그러니까 느낌을 잘 살려야 돼 이게 50등이라면 딱 그냥 반인데 52, 3등이랬잖아.
그래 그러면 평균이네. 평균이네. 아 평균 살짝 이하.
그러니까 많이 쳐주신 거네
평균 살짝 이하.
그러니까 나 자신이 남한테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수준이 안 되게 태어나잖아요.
주신 거네
약간 남자들끼리 그런 얘기할 때 괜히 낄, 낄 필요는 없는 사람이다.
그러면
그래 그럼 이 길이 연장선은 아니 그럼 일단
야 그것 좀 그만해 새끼야
여기 있는 사람 중에서 자기 평상시 길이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 있어요 지금?
갤럭시.
저희 여기서 머리가 꽤 너 너 얇잖아
아니 평상 아니에요. 네.
아 나 길어 커.
두께는 약간
아니 너 얇잖아 근데 이게
아 형이 봤어 내가 얘기한 거?
아니 못 봤어 나는.
건우가 동네방네 소문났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그래 그래 말해 말해
아니 못, 못 봤어. 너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해. 어.
해, 해바라기로 그럼.
해바 무슨 해바라기?
알지?
해바라기 수술이라고 공식적으로 비뇨기과 해주는 병원 있어요 근데 없어요 근데.
아 없어요?
어
아니 진짜 하는 거죠 근데.
네.
근데 진짜는 뭐 네 감사합니다 혜성아 다 형들이 널 생각해서 하는 거야
네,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.
거짓말하지 마.
에?
YouTube 각 뽑으려고 내 고추 파는 거잖아. <laughs> 왔잖아. 솔직하게 말.
이런 게 바로 또랑 치고 가재 잡고 누이 좋고 배부 좋고 일석이조. 어.
야,
무단식 어떻게 이래가지고.
아니 근데 이거 물단식을 내가 볼 때 중단해야 돼.
아니 얘 못해. 왜냐면 약을 거기서 그랬어.
약 먹어야 돼.
얘 물어봤어. 약을 밥을 안 먹고 먹으면 어떻게 되냐 하면 속 버린다고 해가지고
그니까.
아 그럼 좀 다이어트 끝나고 통영시키 아니 아
먹어 먹어.
구독자분들도 이해해 주겠지?
그래.
이거 구독자가 먹은 몸부터 챙기라고.
야 너 생각을 해.
몸부터 챙겨야 될 거 아니야.
알았어 그럼 돈까스 먹어.
돈까스 먹고 약 먹어.
야, 강남 돈가스 1번 가로 가.
야 제일 제일 맛있는 돈까스 집으로 가.
저 걸음이.
야, 저 가만히 있어. 나 여기 카카오 여기 앞으로 부르자. 아니, 이거 하면 안 돼.
이 고추를 그 튀김물에 담그고 있는 것 같아 지금. 고추 튀김 되고 있어 지금. 아 너무 아파. 아.
뭐야, 저게?
아. 진짜 미칠 것 같아 지금. 아. 아.
아 수술했어요? 포경 수술, 포경 수술.
포경 포경 수술.
아 제발.
좀 기사님 좀 천천히 좀 가주세요. 지금 지금 너무 아파해가지고.
포경 수 네 포경 수술해서 고리 잡았어요.
아 예, 예, 아. 아 예.
맘대로 몇 대 때려야 되는.
앉아서 먹어. 왜? 그래서 고생했다. <laughs> 야, 그래도 거세 안 한 게 어디냐.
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진짜 각 잡고 진짜 물 다이어트 하려고 이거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렇게 샀는데 저 인간 때문에 못했어요.
아니, 그게 아, 미안합니다. 아니, 아니, 아니 근데 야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좋잖아.
미안해. 만족해.
고추 바사삭.